서울에서 3일차 비가 오네요. 오늘은 중요한 콘서트 있는 날, 한요한 콘서트 가고, 일단 그 전에 종묘? 한번 보고 오고 싶은데 비가 와서 지금까지 숙소에서 좀 뻐기다가 이제 나왔어요. 종묘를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종묘 한 번도 본 적 없거든요, 아마 제가 제 생각에. 그래서 종묘 잠깐 보고 지하철 한 세 정거장 가면 어제 제가 말했던 제 친구 어머니가 아는 카페 있거든요. 거기 아마 갈 것 같아요. 지하철 타고 갑시다. 비도 오는데. 여기 종각 지하 쇼핑 센터 일로 내려가서 종각역이 바로 있네요. 여기 종각역에서 지하철 타고 한 정거장 종로 3가역이었나? 거기서 내려서 올라가면 바로 종묘더라고요. 네, 일단은 서울은 비가 와도 막 사람이 많네요. 외국인분이랑 어제 좀 얘기하고 본머스에서 여행 오신 분들 있고 뭐 미국, 중국 다양한 데서 왔더라고요. 비 진짜 많이 와. 케이스도 바꿨거든요. 한요한 티셔츠, Shining Star 있고, 케이스는 이번에 새로 산 거 First Love ND 갈아 끼웠습니다. 오늘 가서 좀 많이 살 것 같은데 돈을 아껴봅시다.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되나? 인천, 여기 맞아? 그래도 비가 오니까, 자, 어제 이 시간대면 진짜 더 쪄 죽는데 비가 오니까 시원하네요. 그래도 날씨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전 오늘 날씨 최고. 더운 날보다 이렇게 비 오고 시원한 날이 훨씬 낫다 생각합니다. 여행하기에는 애매한데 비 안 오고 시원하면 딱 좋긴 한데 괜찮아요. 여기 뭐 금, 뭐 보석 이런 게 많네요. 종로에. 이게 뭐 금, 주얼리 이런 게 유명한가 봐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종묘. 첫째 날 저 초등학교 친구랑 왔었던 서순라길 그 안쪽에 있는 곳인데 입장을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네.
일로 가나? 아, 여긴가 보다. 입장료가 아마 전 무료일걸요? 25살? 만 25살 이하는 아마 무료인 걸로 아까 제가 찾아봤을 때 무료라 했어요. 여러분도 한번 서울 놀러 오게 되면 무료니까 한번 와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공원 아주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엄청 시원해요. 공원 초록초록하이 이쁘고. 근데 이제 단점, 옷이 지금 점점 다 젖고 있습니다. <laughs> 또 콘서트 가는데 와 습하고 찝찝하겠네요. 아, 일단은 종로로 갑시다. 가자. 24세 이하라서 여기 들어올 때 그냥 신분증 찍고 무료로 들어가면 된대요. 가봅시다. 무료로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이 가운데가 신로라고 해서 일로는 보행을 자제하라. 제가 알기로는 그 조선시대 때 왕들이 돌아가시면 이제 제사를 지내던 곳이라고 제가 그렇게, 예, 맞을 겁니다. 제사를 지내는 곳을 이제 종묘, 네. 이제 여기 선대 왕들을 모셔놓은 곳이죠. 와, 정말 이쁜데요? 흙길이라서 봐봐. 와, 이 나무가 진짜 예쁘다. 어떻게 저러지? 그리고 비가 와서 더 운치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조선시대, 와, 어떻게 이렇게 잘 보존이 잘 돼 있지? 진짜로. 와. 아, 여기 또 흙길이라 좀 안 좋네요. 아, 땅이, 좀 아쉽네. 아, 옷이 반바지 입을 걸 그랬어요. 완전. 아, 청바지는 완전히 지금 다 젖고 큰일 났네 이거. 하지만 메인인 정전으로 가기 위해서 일로 가야 돼서 비를 뚫고 가봅시다. 여기 외국인분들이 관광하러 진짜 많이 오셔, 서울에. 아, 진짜 다 외국인인 것 같아.
와, 뭐야? 뭐 여기 아, 뭐 공사 중인가 봐요. 여기는 들어갈 수 있나? 잠시만, 여기 물이 <laughs> 땅이 너무 안 좋아요. 여기 비추합니다. <laughs> 이쁘긴 한데 바닥이 흙길이라서 친구들 체험학습으로도 많이 오고, 네, 아주 그냥 괜찮아요. 우산 한 개 같이 쓰고 간 외국인 커플도 봤는데 정말 보기 부럽던데요. 저도 언젠가는 그렇게 행복하게 여행 둘이서 해보고 싶습니다. 여기가 메인인 정전이라는 곳인데, 여기는 아쉽게도 누수 때문에 공사를 한대요. 그래서 입구까지만. 정말 아쉽다. 여기가 메인인데 누수 때문에 공사를 보수를 하네. 보수해가지고 지금 뭐예요? 네. 보수공사 중이래요. 아쉽다. 어쩐지 공사 펜스하고 다 쳐져 있네요, 옆에. 자, 이 길이 정말 운치 있는 길 같아요. 한 손은 카메라 들고 한 손에 우산 들고 <laughs> 좀 힘들긴 한데 정말 이거는 봐야 돼요. 너무 예뻐. 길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영녕전 1원이랍니다, 여기가. 항상 여기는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돼.
네, 종묘 잘 봤고요. 여기 바로 옆에 첫째 날에 왔던 그 서순라길이더라고요. 제가 그때 영상을 못 찍어가지고 <laughs> 친구랑 있을 때는 영상에 도저히 카메라를 못 키겠더라고요. 완전. 그래서 혼자라도 여기 돌담 성벽 해야 되나? 벽 어쨌든 이 길을 따라서 쭉 걸어 보다가 여기에 또 유명한 타코? 타코가 왜 유명한지 모르겠는데 <laughs> 나는 여기 되게 전통적인 종묘 바로 옆에 멕시코 음식 타코가 유명하대요. 그래서 네, 타코 한번 먹어보려고 문 열었으면 가는 거고, 일단은 네, 여기 저 왔을 때 근데 거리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성벽 이렇게 둘레 해가지고 카페들도 진짜 많고 다 웨이팅이야, 다 웨이팅. 그래서 한번 소개해주고 싶어서 그래도 한번 여기 오면 여기서 한번 놀아보세요. 여기 뭐 무인 24시 셀프 바도 있고 맥주 and beer 이렇게 무인 바도. 어쨌든 네. 거의 저번에 첫째 날 왔을 때는 막 줄 서가지고 막 브레이크 타임인데 줄이 와 상당하던데 오늘은 또 비가 오고 또 그러니까 사람이 없지 않을까 해서 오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이게 줄 서서 먹을 맛인지. 제가 멕시코는 안 가봤는데 타코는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맛 평가는 잘 못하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분위기 좋네요, 여기. 아, 배고파. 이거 먹고 바로 그 친구분 어머님이 하시는, 친구 어머님이 하시는 카페로 갈 것 같습니다. 네. 잠시만, 저 줄인가? 줄 선 것 같은데요, 또? 에바. 아니, 이건 아니죠. 다른 줄이겠지? 아니지, 설마, 제발. 아니야. 아니라고 해줘. 군인도 줄 서서 먹는 타코라고. 하, 망했네. 맞는 것 같아요, 여기.
못 먹어? 못 먹을 것 같아요. 아, 비틀스 타코 여기거든요. 아, 여긴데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그 카페로 넘어갑시다. 여러분, 이제 충정로역 내렸거든요. 와, 근데 지하철 안보다 밖이 더 시원해요. 이거 말이 안 돼, 이거. 와, 진짜 여기 출구 찾는 게 진짜 힘든데 너무 넓어가지고. 네. 와, 지금 땀이 와, 미치겠어요. 네. 너무 더워서 빨리 카페 가서 시원한 음료 하나 사 마시고, 뭐 거기 먹을 거, 저 점심 아직 안 먹어서 점심 뭐 먹을 메뉴가 있으면 빵 시켜 먹고 하겠습니다. 먹고 근황 토크 좀 하다가 어머님이랑 그리고 아마 광나루역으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확실히 바람이 너무 시원하네요. 더워 죽을 뻔했는데 살 것 같습니다. 길만 건너면 도착해서 시원한 카페 한 개, 커피, 뭐 아이스티 이런 거 먹고 당 충전해서 또 저는 콘서트 방방 뛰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알바 한 2시간 했나? 하고 이제 드디어 광나루역에 도착했습니다. 네, 요한이 형 굿즈 사고 그 티켓 여기서 알게 된 동생 전해주고 이렇게 만나서 카페 가는 저 잘 모르겠지만 그냥 굿즈 사야 되기 때문에 굿즈 사러 갈 거고 아직 정해진 건 없어요. 6시, 5시 입장이라서 아니 좀 시간이 지금 4시네. 1시간 남았네. 굿즈 살 수 있겠죠?
아무튼 너무 심장 떨리는데 재밌겠죠? 요한이 형 믿으니까 사랑합니다. 한요한 씨. 이따가 콘서트 홀 앞에서 다시 카메라 켤게요.